녹색건축인증, g-SEED, 친환경 사회로의 변화. 녹색건축인증은 건축업계에서 지속 가능한 건축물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건물의 에너지 효율성, 자원 사용, 환경 영향 등을 평가하여 높은 수준의 환경 친화성을 보장합니다. 녹색건축인증은 환경보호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건강과 편안함에도 중점을 두며 현대 건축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g-SEED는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 가능한 에너지 발전을 위한 종합적인 정책으로 친환경 에너지의 보급과 에너지 절약, 그리고 환경보호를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시드의 개념, 목표, 실행 과정 및 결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녹색건축인증의 개념. 녹색건축인증 지시드는 건축물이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기준을 충족하는지를 확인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 인증은 건물의 생산, 운영, 폐기 단계에서 발생하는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다양한 측면을 고려합니다. 주요 기준은 에너지 효율성, 자원 사용, 재활용, 환경 품질 등이 있으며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는 건물에 인증이 부여됩니다. 녹색 건축 인증의 이점. 환경보호. 녹색 건축 인증을 받은 건축물은 에너지 및 자원 사용을 최소화하고 환경오염을 줄이는 등 환경보호에 기여합니다. 비용 절감. 녹색 건축 인증을 받은 건물은 에너지 및 자원 사용을 줄이는 등 효율적인 운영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건강 증진. 건물 내부 환경의 품질 향상은 건물 사용자들의 건강과 편안함을 증진시킵니다. 시장 가치 증대. 녹색 건축 인증을 받은 건물은 환경 친화성 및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면서 부동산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가집니다. 녹색 건축 인증 절차. 자격 확인 및 준비. 녹색 건축 인증 신청을 위해 해당 프로그램의 자격 요건을 확인하고 필요한 문서 및 자료를 준비합니다. 자격 요건은 일반적으로 건축물의 친환경 및 에너지 효율성을 평가하고 인증하는 것으로 신청자는 해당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서 제출. 녹색 건축 인증 프로그램에 신청하기 위해 신청서를 작성하고 관련 기관에 제출합니다. 신청서에는 건축물의 정보, 에너지 효율성 및 친환경 기술 적용 여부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심사 및 평가. 제출된 신청서는 관련 기관에서 심사 및 평가됩니다.
이 과정에서 건축물의 친환경성, 에너지 절약 효과, 환경보호 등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인증 및 발급. 신청한 건축물이 녹색 건축 인증을 받게 되면 해당 기관으로부터 공식 인증서가 발급됩니다. 이 인증서는 해당 건축물이 친환경 및 지속 가능한 에너지 개발의 일환으로 인정받았음을 나타냅니다. G-SEED 인증기관. G-SEED 인증은 다양한 기관에서 실시되며 국가별로 인증 기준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G-SEED 관련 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그린 빌딩 카운슬은 리드라는 녹색 건축 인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드는 미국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 그린 빌딩 협의회. 한국 그린 빌딩 협의회는 한국에서 G-SEED 인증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국내 건축물의 친환경성 평가를 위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G-SEED 협력기관. G-SEED 프로그램은 여러 관련 기관과 협력하여 진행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 G-SEED 프로그램의 주관기관 중 하나로 친환경 에너지 및 환경기술 분야에서 연구 및 지원을 수행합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친환경 에너지 기술 및 정책 연구를 수행하며 G-SEED 프로그램의 지원 및 운영에 기여합니다. 환경부 및 한국에너지공단. 국가 차원에서 환경 및 에너지 정책을 책정하고 관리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G-SEED 프로그램의 법적 근거 및 지원을 제공합니다. G-SEED의 특징. 다양한 분야의 평가. G-SEED는 건축물의 설계, 건설, 운영 단계에서 다양한 영역을 평가합니다. 이는 에너지 효율성, 재생에너지 활용, 자원관리, 환경 영향 등을 포함합니다. 등급 시스템. G-SEED는 다양한 등급을 설정하여 건축물의 친환경성을 평가합니다. 이는 높은 등급을 받은 건물이 더 높은 수준의 친환경성을 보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속 가능한 건축물 유도. G-SEED 인증을 받은 건축물은 지속 가능한 건축물의 개발과 보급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친환경 에너지와 자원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함으로써 환경 보호에 기여합니다. G-SEED 관련 법령 정보. G-SEED 인증은 해당 국가의 건축물 및 환경 관련 법령에 의해 규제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법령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 친환경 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산업의 발전을 촉진하고 친환경 에너지의 보급을 위한 정책을 수립하는 데 관련이 있습니다. 에너지 기본법. 에너지의 효율적인 이용과 에너지 소비의 절감을 통해 국가의 에너지 안정성을 확보하고 에너지 환경을 보호하는 데 관련이 있습니다. 건축법. 건축물의 친환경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한 건축 기준 및 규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환경보전법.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다양한 규정과 제도를 포함하고 있으며 g-SEED 프로그램의 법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녹색건축물조성지원법. 녹색건축인증은 국내 건축 분야에서 녹색건축물을 조성하기 위한 법률입니다. 녹색건축물조성지원법 소개. 녹색건축물조성지원법은 한국의 건축 및 도시환경 분야에서 녹색건축물을 조성하고 보급하기 위한 법률입니다. 이 법은 이천십 년에 제정되어 녹색건축물의 발전과 지속가능한 도시환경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녹색건축물의 정의. 법에서는 녹색건축물을 건축물이 환경, 에너지, 자원의 효율성을 높이고 건축물의 수명주기 전 과정에서 환경 친화적 조건을 고려하여 설계, 시공된 건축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조성 및 유지관리 지원. 이 법은 녹색 건축물의 조성과 유지관리를 촉진하기 위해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는 조성 과정에서의 지원부터 유지관리에 이르는 다양한 사항을 포함합니다. 지원 대상 및 혜택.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은 녹색건축물을 조성하는 데 필요한 기술, 재정, 정보를 제공하고 관련된 연구 및 교육을 지원하는 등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평가 및 인증. 이 법은 녹색건축물의 평가 및 인증 체계를 확립하고 운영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녹색건축물은 일정한 기준을 충족하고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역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녹색 건축물 조성을 촉진하기 위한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법령의 적용 대상. 건축물의 설계, 시공, 사용, 폐기 등에 관련된 모든 사람 및 단체가 이 법령에 따라야 합니다. 주택부터 상업용 건축물, 공공시설까지 모든 종류의 건축물이 이 법령에 적용됩니다. 법령의 시행 및 효력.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은 이천십 년에 제정되었으며 해당 법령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시행됩니다. 이 법령에 따라서 정부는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녹색건축물의 조성과 관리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은 환경보호 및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건축물 산업의 환경적 책임과 역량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결론. 녹색 건축 인증은 친환경 건축 및 에너지 효율성을 촉진하기 위한 국제적인 인증 시스템으로 지속 가능한 건축물의 개발과 보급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이를 통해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이 강화되고 건축물의 친환경성이 증진됩니다. 앞으로 녹색 건축 인증은 더 많은 건축물에 적용되어지고 환경과 인간의 건강을 보호하는 데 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